이천십일 년 제이 기 확정 부가가치세 신고 납부 기한은 오는 이십오 일까지입니다. 개인과 법인을 합한 신고 대상자는 총 오백오십사만 명인데요. 국세청은 폭설과 한파 등으로 재해를 입은 사업자와 또 경영에 어려움을 겪는 기업에 최대 구 개월까지 납부 기한을 연장해 주기로 했습니다. 자세한 소식 정의정 기자가 보도합니다.
전년도 제이 기 확정 부가가치세를 신고 납부하는 달인 일월입니다. 신고 대상자는 개인 사백구십칠만 명, 법인 오십칠만 명 등 총 오백오십사만 명으로 지난해 칠월 일일부터 십이월 삼십일일까지의 매출 매입에 대한 부가세를 신고 납부해야 합니다. 신고 기한은 오는 이십오일까지로 여유가 있어 보이지만 올해는 다른 해보다 더 꼼꼼히 납부 기한을 신경 써야겠습니다. 신고 기간에 설 연휴가 겹치기 때문입니다.
이번 신고기간이 설 연휴와 겹쳐 신고 창구 혼잡 등 어려움이 발생할 것으로 예상되어 납세자의 조기 신고를 지원하기 위해서 전자세금계산서 그리고 신용카드의 매출 매입 내역을, 어, 당초 일정보다 크게 앞당겨서 십이일부터 제공하는 한편 내방 납세자가 설 연휴에도 신고를, 어, 그 편리하게 할 수 있도록 신고 창구를 운영하는 등 신고 편의 제고에 만전을 기하겠습니다.
국세청은 이번 신고 대상자 중 경영에 어려움을 겪는 기업과 폭설과 한파 등으로 재해를 입은 사업자를 위해 적극 세정 지원에 나설 방침입니다. 납부 기한을 최대 구 개월까지 연장해주고 경영이 힘든 기업이나 모범 납세자가 이달 이십일까지 조기 환급을 신청하면 환급금을 일월 말까지 지급할 계획입니다. 그러나 국세청은 이번 부가세 확정 신고 후 사후 검증은 대폭 강화하겠다고 밝혔습니다.
올해는 부당환급 공제 근절을 사후 검증, 검증의 최우선 과제로 선정하여 고질적이고 지능적인 부당환급 공제자에 대해서는 세법 질서 확립 차원에서 엄정하게 대응을 하고 세원 노출 정도가 낮은 취약업종에 대한 현장 정보 수집 분석을 대폭 강화해서 부당환급 공제 및 부당과소 신고를, 어, 차단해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세원 노출 정도가 낮은 취약업종은 고소득 전문직, 현금 영수증 발급 의무화 업종, 고가의 사치성 상품 판매 업종 등입니다. 국세청이 사후 검증을 강화하겠다고 밝힌 이유는 지난해 성실신고 안내 등 신고 전 세무 간섭을 없애고 신고 이후 각 유형별로 사후 검증을 추진한 결과 부당공제 등에 대해 오천삼백구십사억 원을 추징했기 때문입니다.
실제로 프랜차이즈 커피 전문점을 운영하고 있는 한 사업가는 원재료 등 원가를 허위로 계상하고 현금 매출을 누락했습니다. 신용카드 결제가 많아지면서 매출의 상당 부분이 노출되자 세금 부담을 줄이기 위한 꼼수를 부린 겁니다. 국세청은 각종 커피 전문점의 현금 비율과 원가율을 분석한 값과 다른 이 업자의 매출액을 이상히 여겨 사후 검증을 추진했고 그 결과 부가가치세를 추징했습니다. 한편 거래 사실도 없는 거래처로부터 거짓 매입 세금 계산서를 수취해 환급을 신청한 인테리어 전문 시공법인도 적발됐습니다. 자재업자로부터 수입 대리석을 공급받은 것처럼 고액의 거짓 세금 계산서를 수취한 이 법인은 국세청에 환급을 신청한 것이 적발돼 부가가치세를 추징당했습니다. 한편 지난해 칠월 과세 대상 항목으로 전환된 미용 목적의 성형외과와 수의사 등도 기한 내에 신고해야 가산세 등 불이익을 받지 않습니다. 또 이번 신고부터는 작년 칠월부터 전자문서로 발급된 내국 신용장과 구매 확인서의 사본을 제출할 필요가 없습니다. 매거진 리포트 정의정입니다.